마가복음 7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이 마가복음 7장은 1절서부터 내일 말씀 23절까지 오늘 말씀을 포함해서 이 전체가 참된 경건, 참된 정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경건이 아니라 정결입니다. 그 중에 이제 오늘 본문 이 첫 번째 이야기인데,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문단으로 나눠져요. 1절로 5절, 1절로 5절은 문제 제기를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6절로 8절은 이사야서를 인용을 해서 그들의 형태, 상태를 지적을 하시고, 10절로 13절은 고르반을 예로 들어서 그것을 입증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전체는 이 적대하는 자들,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 바리새인, 서기관, 아직 사두개인은 안 나왔어요. 이 사람들의 의문과 문제 제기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매일 성경은 제목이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 이렇게 돼 있어요. 참고를 하시고요. 먼저 1절로 5절을 보시면 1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그래요. 여기에 예루살렘에서 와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일부러 예수님 때문에 온 거죠. 예수님 때문에 뭐 예루살렘에 있는 당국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높은 사람들이 가서 살펴봐라 하고 파견을 했던지, 아니면 자기들끼리 몇 사람이 왔던지 뭐 둘 중에 하나겠습니다만은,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별로 호의적이지가 않아요. 그들은 항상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하는 것을 엿보는 쪽에 서서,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어찌하여 하고 이렇게 달려들어서 지적을 하고 따지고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부정한 손으로 먹는 것을 봤다. 이때 이 부정한 손은 씻지 아니한 손입니다. 그러면서 괄호를 치고 그걸 설명을 했어요. 4절까지, 3절 4절은 전체가 괄호 설명입니다. 거기에 보니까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여기서 이제 핵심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유대교가 생긴 이후에 성경 말씀보다는 그 성경 말씀을 재해석한 장로들의 전통, 유전이라고도 부르고 하죠. 이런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왜 중요하게 생각을 했느냐면 성경을 해석해 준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였다 합니다. 이걸 손 씻는 규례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근데 이 손 씻는 규례 자체는 잘못된 건 없어요. 지금도 음식 먹을 때 먹기 전에 손 씻는 것이 좋죠. 위생상 손 씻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한다는 거예요. 또 자기 스스로는 그런 것을 잘하기 때문에 의롭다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 이게 문제예요. 손 씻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우리도 손 잘 씻으셔야 돼요. 아마 우리나라 국민들 그 코로나 이후에 손이나 얼굴 이런 데를 과거보다 더 잘 씻는 습관이 생겼을 것 같아요. 하도 손 씻으라고 그러고 손 씻는 방법도 뭐 이렇게 붙여놓고 그래가지고 손을 뭐 비누칠을 해서 이렇게 이걸 뭐라고 그러죠? 구부려서 손바닥에다가 <laughs> 이렇게 돌리면서 이 손톱 사이에 있는 병균도 제거해야 된다고 그러고 아주 자세하게 가르쳐 주잖아요. 손 씻는 것이 잘못은 아니다. 이 손 씻는 이 행위로 의를 삼고 남을 정죄하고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또 4절을 보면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이거는 좀 그래요. 손을 씻는 것은 좋은 건 물을 뿌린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게 형식, 의식, 외식 이런 걸로 변하고 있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 손 씻는 것도요, 손을 우리처럼 비누칠해서 잘 씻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이 귀찮으니까 나갔다 올 때마다 하기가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물에다가 손가락을 살짝 담궜다가 튕겼어요. 그리고 씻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식이 되고 의식이 되고 형식이 되고 그 본 뜻을 잃어버린 거죠. 그것을 장로들의 전통이다라고 하는 이유는 원래는 레위기나 출애굽기 30장 뭐 40장 이런 데서는 제사장들이 제사 드릴 때 지켜야 할 율법이었는데 이걸 이제 일반인들이 음식 먹는 것에다가 적용을 해서 확대를 한 것이에요. 그래서 장로들의 전통이다 그러는 겁니다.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더라. 뭐 이거 그릇 씻는 것이야 뭐 잘못된 것이 없는데 아까도 말했잖아요. 이 전통을 가지고 남을 정죄하고 나를 의롭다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들은 이 전통, 장로들의 전통이 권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 권위를 어느 정도로 두었느냐면 이제 예수님이 그것에 대해서 대답을 할 때 이 장로들의 전통과 이 장로들의 전통을 사람의 전통이라고 표현을 해요. 나중에 하나님의 계명, 이 둘을 이렇게 같은 것으로 보지 않고 맞서는 것으로 예수님이 대답을 했다라는 것은 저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성경보다 더 위에 두거나 아니면은 같은 것으로 생각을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권위를 둔 거죠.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장로들의 전통은 사람의 가르침이죠. 이것이 같을 수가 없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 교회를 들어올 때는 누구나 다 뭐 머리에 모자를 벗고 신발을 벗고 발뒤꿈치를 들고, 요즘은 이제 다 신발 신고 들어오는 분위기라 이런 것이 없는데 이 80년대까지만 해도 교회가 의자가 아닌 그냥 마루로 되어 있는 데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항상 목사님이 설교할 때나 장로님들이 뭐 무슨 이야기를 할 때 발뒤꿈치를 들고 이런 말 참 많이 했습니다. 들어보셨어요? 그때 다니신 분들만 아시겠지만. 그래가지고 그것이 마치 성경 말씀처럼 율법처럼 하도 많이 말을 하니까, 그러니까 성경 말씀보다 그런 규칙을 더 내세워. 유대인들도 그랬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로 사람을 정죄하고 막 화를 내고, 저도 그 당시에 그런 문제 때문에 막 화를 내고 하는 장로님들을 알아요. 아니, 애들이 좀 발뒤꿈치를 안 들어서 쿵쿵 소리를 냈다고 그렇게까지 화낼 일이에요. 만약에 그 화내는 것 때문에 들어서 그 부모가 교회를 떠난다든지 애가 상처를 받아서 나중에 교회를 안 다니는 아이가 된다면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걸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냐면 연자맷돌을 메고 목에다 달고 바다에 빠져야 할 그런 심판받을 죄라고, 그런 걸. 근데 우리는 마치 사람의 가르침을 성경의 가르침과 같은 것처럼 착각을 한다. 이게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이냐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이냐, 이거 분별을 좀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5절을 보면 이걸 근거로 해서 바리새인들이 이에 그래요. 그러니까 3, 4절을 근거로 해서 이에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어찌하여 준행하지 않습니까? 왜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라고 예수님께 도전을 했다 하는 겁니다. 여기 어찌하여라고 하는 이 표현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올 때 가장 많이 하는 표현입니다. 어찌하여 왜? 이 질문 자체 어찌하여 왜가 잘못된 건 아닌데 이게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는 굉장히 이게 도전적이고 시비하는 것이고 이렇게 사용이 되죠. 성경에는 어찌하여라는 말이 가장 많이 쓰는 존재가 신약에서 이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들이었다 하는 것을 여기서 또 다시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서 근거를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않느냐, 여기에 초점을 맞췄어요. 그러나 사실은 장로들의 전통은 준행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건 뭐 의무가 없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그렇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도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또 들면 인간 사회의 어떤 예의 범절하고 성경하고는 같은 건 아니에요. 예의 범절을 지키면 좋겠지만 그것이 내 기준하고 좀 다르다고 그래서 사람을 정죄할 필요는 없어요. 또 내가 저 사람보다 그런 예의 범절의 면에서 좀 낫다고 그래서 내가 의로운 사람도 아니에요. 근데 그런 생각 가운데 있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러니까 이 무슨 말이냐면 21세기를 사는 우리들 가운데도 바리새인은 있다 하는 이야기를 제가 지금 하는 겁니다. 어디에 있어요? 교회에, 교회 밖의 이야기야 제가 알 바가 아니고 교회에 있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교회 밖에 직장에 가면 그렇게 않겠어요? 거기서도 그러겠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 오늘 본문은 우리하고도 어느 정도 관련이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문제 제기입니다. 여기까지가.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대답을 하시는 것이 6절 이하예요. 6절로 13절 전체가 예수님의 대답인데 그 중에 10절 이하는 예를 든 거죠. 먼저 6, 7절, 6, 7절은 이사야서를 인용을 한 겁니다. 이사야 29장 13절을 인용을 한 거예요. 여기에 핵심은 입술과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이, 이사야가 그 백성들의 외식을 지적을 했다 하는 거예요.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이사야가 잘 예언을 하였다. 그러니까 이사야가 예수님 시대로부터 700 몇십 년 전 사람이에요. 거의 800년 가까이 전. 근데 그때도 이미 이사야 시대에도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 서기관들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아니, 인류가 범죄를 한 이후로 항상 이런 사람들은 있었어요. 앞으로도 있을 것이고 지금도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뭐냐 하면은 입술과 마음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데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여러분, 입술과 마음 어느 것이 중요하죠? 당연히 마음이 중요하죠. 그리고 플러스 입술까지도 이면은 금상첨화가 되는 거죠. 그러나 둘 중에 하나만 택하라 그러면 마음입니다. 말하자면 이게 이제 7절에서는 어떻게 또 바뀌느냐 하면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그러니까 입술로 공경하되 마음은 먼 그것이 어디에 근거를 하느냐면 사람의 계명에 너희가 기준을 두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의 계명이기 때문에 뭐예요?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사람의 눈치를 본다는 것은 외식적이고 형식적이고 의식적이고 그런 외적인 것에 자꾸만 기준을 둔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거다. 즉 우리식으로 말하면 잘못된 신앙생활이다. 아무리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그거 다 헛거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예수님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8절에는 하나님의 계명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6, 7절 이야기를 8, 9절에서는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으로 다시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를 하면 입술과 마음, 사람의 계명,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 이렇게 자꾸 자꾸 이렇게 발전시켜 나아가죠. 하나님의 계명 대 사람의 전통이라고 선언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더 잘 지키도록 그리고 더 철저히 지키도록 한다는 명목으로 만들어낸 수많은 규칙들인 겁니다. 이 사람의 전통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의도는 하나님의 율법을 더 잘 지키자로부터 출발을 했는데 인간이 죄인이라는 것은 그렇게 한 것이 변질된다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능하면 사람의 계명이나 사람의 전통이나 규칙들을 많이 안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많이 만들면 그것이 세월이 흘러가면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사람으로부터 나오신 것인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요. 근데 성경으로 돌아가도 선입견이 있어가지고 사람의 전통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해 버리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도 바리새인하고 똑같은 길을 가고 있는 거죠. 이걸 늘 경각심을 갖고 우리가 분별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말씀을 더 잘 지키려고 만든 규칙이 나중에는 말씀을 이겨버린 거예요. 말씀을 눌려버린 거죠. 그래서 이것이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는 것과 무관하게 외적인 모습으로 정착을 한 겁니다. 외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종교적이고 뭘 잘 지키는데 마음의 변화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마음을 원하시는데, 그래서 이걸 이제 예수님이 지적을 한 겁니다. 그리고 9절을 보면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렸다. 그래서 입술과 마음, 사람의 계명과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 너희 전통과 하나님의 계명, 이렇게 계속 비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말씀을 보면서 목회자로서 지금이 아니라 젊었을 때 목회를 처음 시작할 무렵에 이제 전도사 시절, 부목사 시절에 마음에 결심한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인간의 규례를 너무 많이 만들지 말자. 아니, 가능하면 인간의 규례를 하나도 만들지 말자예요. 여러분, 그런 걸 느끼셨어요? 한 40년 전쯤 마음에 결심했던 건데, 목회자의 길을 걸으려고 들어오면서 저에게서 그런 걸 느꼈으면 저를 많이 파악하신 겁니다. 근거는 이 말씀, 꼭 오늘 말씀만이 아닌데 복음서나 서신서를 보면서 내가 그동안 신앙생활을 해왔던 한국교회는 성경이 아닌 인간의 전통과 규례가 너무 많이 지배하는구나를 그 어린 시절에 느꼈거든요. 제가 맨날 말하는 10대 후반, 20대 후반 사이에. 그리고 제가 교역자의 길을 걸고 말씀을 묵상을 하고 공부를 하면서 아, 이게 성경에 근거 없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구나. 나는 이제 교역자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데, 신학을 공부하는데 내가 목회를 할 때는 인간의 규례를 가능하면 만들지 말아야 되겠구나.
세상의 윤리도덕으로 사람들을 얽어매지 말아야 되겠구나. 교회가 만든 규칙을 마치 금과옥조처럼 성경 같은 권위를 두고 사람을 올가미로 씌워서 그렇게 만드는 교회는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여러분, 이게요, 쉬운 문제 같아도요, 목회자의 엄청난 유혹입니다. 사람들을 수많은 규례로 표현이 좀 그렇지만 얽어매고 옥죄면 목회하기는 쉬워요. 순종을 받아내는 것이 쉽죠. 근데 그게 마음이 아닌 거죠. 마음은 빠진 억지, 외식, 형식, 의식인 거죠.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으세요. 뭐 그거 이제 예를 들면 수없이 많은 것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가끔은 뭐 요즘은 이제 그런 분들이 별로 없는데 젊었을 때에는 가끔은 아, 목사님 이렇게 좀 하십시오. 목사님 사람들을 이렇게 하셔야 뭐 또 이런 충고를 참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것이 사람을 얽어매고 성경에 없는 규칙을 만들어서 하는 것이라면 저는 못 들은 척했습니다. 그거는 나는 바리새인 되고 싶지 않아요. 사람들을 바리새화 시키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그래서 성경이 예를 들어서 헌금 이야기를 성경이 할 때도 항상 강조가 뭐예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그죠? 감사해서 그러잖아요. 그거 말고 다른 규칙이 없어요, 성경에. 그건 뭐 규칙도 아니죠. 마음을 원하는 거니까. 그거 말고는 우리가 강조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현장에선 수많은 우리들도 이 본문처럼 인간이 만들어 놓은 전통과 규칙들이 너무 많아. 이거는 이래야 된다, 저건 저래야 된다, 이거는 하면 안 된다, 저거는 꼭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데 성경적 근거가 있는가? 성경적 근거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이 태반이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도와 전통과 거치레가 마치 복음의 말씀인 것처럼 목회자도 유혹을 받는다. 목회자가 어쩌면 교회 안에서는 가장 많은 유혹을 받는 거죠. 목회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차원에서 우리가 강조해야 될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복음, 진리, 생명, 사람의 마음, 진실, 그런 것들인 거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싸워야지, 그 외의 것을 가지고 다투고 싸우고 사람을 정죄하고 잘난 척하고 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는 뭐라 할까요? 심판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너도 지옥에 가고 사람들을 배나 지옥 자식 만든다라고 하는 마태복음 23장에 예수님이 바리새인, 서기관들, 사두개인들에게 선언했던 그것을 우리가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다. 어떤 규격을 딱 정해놓고 마치 공장 자동화 시스템처럼 거기에다가 대입을 하면은 어떤 제품들이 쫙 쏟아져 나오듯이 어떤 제품 같은 신자들이 막 만들어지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성도가 100이면 100, 100가지 인격과 사람이 있어서 다 다른 거죠. 그거를 틀을 만들어 놓고 찍어낼 수는 없는 거예요. 부딪히면서 서로 섬기고 말씀으로 교육하고 양육하고 하면서 오랜 시간을 통하여서 생명을 낳고 성숙시키고 하는 작업을 계속 해나가는 것이지. 그러니까 규격화, 규칙화 하면은요, 손쉬워요. 쉬워요. 쉬워. 그런데 뭐예요? 이게 말이 좀 반복됩니다만은 쉬운데 마음이 빠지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고착화되면은 나중에는 정말 바리새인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런 이야기를 9절까지 하고요. 10절로 13절은 예를 드는 겁니다. 그런 예 중에 하나가 바로 고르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십계명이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런데 너희는 이제 부모 공경에 대해서 부모 공경하는 것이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모 공경에 대해서 그 방법론적인 것을 만들어낸 거예요. 아버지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들어 유익하게 하는 것이 말하자면 공경하는 거죠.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려졌다 하면은 부모와 하나님 둘 중에 누가 더 높으냐, 누가 더 우선이냐, 누가 더 중요하냐 그러면은 신앙이 없는 사람은 부모라고 하지만 신앙이 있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부모에게 드려서 공경을 하고 봉양을 해야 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 하면은 더 높으신 하나님께 드렸으니 부모에게는 공경을 해야 할 의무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게 고르반이에요. 이게 성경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가 만들었어요? 사람들이 만들어냈어요. 그걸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해요. 또는 유전이라고도 하고, 이걸 사람의 가르침, 사람의 계명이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러면 그만이라 하고, 이 말은 하나님께 드렸으니 부모를 공경할 의무가 사라졌다, 그만이다, 끝이다 라고 사람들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이게 부모에게 말하자면 내가 갖고 있는 돈과 재산 다 하나님께 바쳤어 <laughs> 라고 선언을 하면 부모 봉양을 안 해도 돼버리는 거죠. 이게 참 악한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의무가 면제된다. 이 편리한 책임 회피의 수단이 돼버린 거죠. 부모 공경을 하라는 말씀을 회피하고 그 계명을 어겨도 가책을 받지 않는 그런 길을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의 예지, 이런 예들이 수없이 많다 그 말. 여러분 그 뭐죠? 탈무드라는 말 들어보셨죠? 아마 책도 읽어본 적이 있으시고, 재미삼아 읽을 수는 있겠지만 탈무드가 유대인들에게서 나온 것이라고 해가지고 뭐 굉장한 진리를 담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런 것들이 다 이런 거에 해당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전통으로 13절 말씀을 폐한 거다. 이 같은 일이 많다. 예수님이 그랬어요. 한두 가지가 아니다. 많다. 그 중에 손 씻는 것도 해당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인데요. 우리는 이 말씀에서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나에게는 이런 거 없나? 성경을 왜곡하고 비틀어서 내가 다니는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 중에는 혹시 이런 거 없나? 어디서 읽은 책이나 어디서 들은 말 중에는 그게 성경처럼 들렸는데 성경이 아닌 거, 이거 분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성경을 많이 안 읽어본 사람이 분별이 안 돼. 그게 성경인 줄 알아. 그래서 결론은 성경을 많이 읽어보셔야 돼요. 이건 기도해가지고 알아지는 게 아니에요. 분별은 기도로 하는 게 아니라 성경으로 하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거고.
여러분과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삶 속에 혹시 하나님의 계명을 눌러버린 사람의 계명과 전통, 마음은 빠져버린 입술로만 하는 신앙, 이런 것들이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그걸 가지고 자기 의를 세우고 남을 정죄하는 그런 못된 심보가 내 속에 있지는 않은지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고, 그런 것이 있다면 한꺼번에는 안 되겠죠. 모르니까 알아야 되는 것이니까 발견될 때마다 하나씩 처리를 하고 내려놓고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는, 그리고 말씀을 근거로 했지만 뭐가 빠지면 안 되는 거죠? 마음이 빠지면 안 되는 거죠. 내 마음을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런 신앙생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참된 정결이 뭐냐 하는 큰 주제 속에서 오늘 이 말씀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사람의 계명, 전통, 유전 또는 입술로만 하는 마음이 빠진 그런 종교 신앙이 참으로 많이 횡행을 합니다. 고르반처럼 우리 가운데도 외식적이고 형식적이고 바리새적인 그런 모습이 있지 않은지를 살피게 하시고, 과감히 주의 말씀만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마음을 열어젖히고 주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원하는 것은 입술이 아니라 마음인데, 우리의 마음이 순전하게 주님께 드려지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